공복 혈당을 정상 범위로 유지해주고 혈당 스파이크를 낮춰주고 당뇨 초기의 분들을 개선시켜주는 안전한 혈당 조절 영양제, 상황별로 최적화된 혈당 영양제를 고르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은 어, 혈당 영양제 정말 종류가 많죠?
뭐 식이섬유, 바나바잎, 크롬, 알파리포산, 베르베린, 여주 추출물, 호로파.
되게 많은데 분류를 좀 해드릴게요. 이거를 보고 나서 여기에 해당되면 그걸로 드시면 돼요. 자, 첫 번째, 혈당 자체가 높지 않은데 탄수화물이나 당을 좀 많이 먹어서 좀 걱정이 된다 그러신 분들은 바로 식이섬유를 섭취하시면은 안전하게 장 건강까지 챙기면서 성인병까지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보충제가 되겠습니다. 식이섬유. 두 번째, 효과가 좀 빠른 혈당 조절제, 그러면서 콜레스테롤, 고혈압까지 개선시키고 체지방 감소까지 필요하신 분들, 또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으면서 혈당 조절이 필요한 여성분들, 이런 분들에게 효과적인 건 바로 베르베린입니다. 근데 부작용이 좀 있죠. 자, 세 번째, 혈당을 낮추는 데만 집중한, 혈당만 때려주고 가장 효과적인 보충제가 바로 여주 추출물입니다. 네 번째, 혈당 너무 안전하고 그냥 관리 따로 필요 없는데 간혹 탄수화물이나 당을 먹고 혈당이 오르는 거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 식후 혈당을 낮추는 데 특화되어 있는 바나바잎 추출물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약하지만 좀 특징적인 혈당 조절하는 아이템들이 있거든요. 첫 번째가 바로 커큐민, 항염증 작용, 항암 작용과 더불어서 혈당 조절 작용이 있는 게 커큐민입니다. 두 번째, 빌베리, 눈 건강과 혈관 건강에 최적화되어 있는데 혈당 조절에 좋은 게 바로 빌베리 추출물이고요. 세 번째, 체지방 다이어트, 지방간에 좋으면서 혈당 조절에 도움 주는 게 카테킨이 있습니다. 녹차 추출물이죠. 그리고 네 번째, 남성과 여성의 활력을 만들어주고 리비도를 높여주면서 혈당도 낮춰줄 수 있는 게 바로 호로파라는 게 있어요. 다섯 번째, 항산화 성분으로 정말 끝판왕이면서 동시에 혈당까지 조절하는 게 알파리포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섯 번째, 아, 저산증이 있어가지고 고기 같은 게 소화가 안 되고 만성 위장 트러블이 있는 분들, 혈당 조절까지 필요하신 분들이 바로 애사비를 선택하시면 되죠. 되게 다양한 게 있는데 그래도 관리 목적이 가장 기본, 여러 가지 이득이 있는데 인슐린이 잘 작동될 수 있는 가장 기본 베이스의 영양제는 오마비, 오메가삼 마그네슘 비타민 B군이요. 약한데 기본 베이스로 깔아주는 게 바로 오마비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조합하는 방법을 가볼까요? 나는 그냥 건강을 챙기면서 난 혈당 괜찮아, 근데 그냥 건강 챙기고 싶어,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마비에 식이섬유를 같이 조합하시면 됩니다. 같이 드시라는 게 아니고 하루에 오마비와 식이섬유를 다 챙겨 드시면 된다는 뜻이고, 그리고 나는 지금 혈당 조절을 좀 낮춰야 돼, 살짝 높은 편이고 고지혈증도 좀 있어 그러신 분들은 오마비에다가 베르베린 드시면 됩니다. 어, 나는 혈당 낮추는 게 시급해 이러신 분들은 오마비에다가 여주 추출물 드시면 되고요. 나 그냥 건강 챙기는데 식후에 혈당이 튀는 게 좀 걱정돼, 살로 갈 것 같아 그러신 분들은 필요할 때마다 오마비 드시면서 바나바잎 추출물을 탄수화물이나 당 많이 먹고 나서 그냥 따로 드시면 되고요. 좀 더 적극적으로 혈당도 케어하고 성인병도 예방하고 싶어 이러신 분들은 오마비에다가 식이섬유에다가 베르베린 요 정도 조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마비 베이스에다가 이렇게 조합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제품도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식이섬유 제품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성비 있고 먹기도 편한 제품 나우푸드 애플 식이섬유 파우더가 있어요. 저렴하죠. 그리고 식이섬유인데 좀 더 다양한 게 들어가 있고 품질 관리가 더 잘 된 식이섬유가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가든 오브 라이프 로우 유기농 식이섬유가 있습니다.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두 번째 베르베린은 어떤 게 있냐면 항상 말씀드렸던 스완슨 고흡수 베르베린 있고요. 내추럴 팩터스의 리포미셀 리포좀 베르베린이 있고요. 제가 만든 와이디와이 베르베린도 곧 나올 예정입니다. <laughs> 여기에 좋은 조합들이 다 들어가 있는 끝판왕 조합이거든요. 세 번째 여주 추출물은 자로우 포뮬러 비터멜론, 자로우 포뮬러 여주가 있어요. 네 번째 바나바잎 같은 경우는 나우푸드 글루코핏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조합해 주시고, 국내 제품은 제가 광고로 오인 소지가 있기 때문에 약들약 밴드로 오셔서 문의 주시거나 친한 약사 어플로 문의 주시면은 빨리 피드백을 드릴 거고요. 따로 국내 제품은 제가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제작을 하겠습니다.
약들약.
자, 오늘 영상은 당뇨를 예방하고 혈당 조절에 특화되어 있는 영양제 조합들을 좀 말씀을 드렸어요. 내 상황에 맞는 것들을 조합해 주시면 되고 잘 저장해 두시고 숙달해 두시면은 건강관리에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